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당히 괜찮은 BESPOKE 식기세척기를 찾았습니다. 가격면 가격, 성능이면 성능까지 부담없이 사용도 가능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릴 BESPOKE 식기세척기는 삼성의 인기 모델이죠. BESPOKE 식기세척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16%나 할인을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드시죠? 우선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놓치면 아까운 할인이거든요. 정상 가격도 저렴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16% 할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제품은 소리 소문 없이 할인 혜택을 조기 종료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94만 4,380원입니다. 즉시 할인을 무려 14만 8,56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쿠폰 5,000 할인까지 무려 79만 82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94만 4,380원짜리 BESPOKE 식기세척기를 79만 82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5만원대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전 공지 없이 미리 종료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식기세척기를 고를 땐 어떤 걸 제일 먼저 고려하나요? 첫 번째는 용량입니다. 용량 면에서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용량은 가족이 4명 이상인 경우 12인용 이상의 식기세척기가 적합합니다. 이는 한 번에 많은 양의 식기를 세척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많은 양의 식기를 사용하는 경우 더 큰 용량의 식기세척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기능입니다. AI 맞춤 세척 식기 오염도를 자동으로 파악하여 물 사용량과 온도를 조절해주는 AI 기능이 있어 효율적인 세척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세척 옵션, 강력 세척, 에코 모드, 스팀 불림 등 다양한 세척 코스를 제공하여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열풍 건조 식기를 빠르게 건조하고 베개 열풍을 이용해 살균 기능도 제공합니다. 스마트싱스 연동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세척 주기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키친핏 디자인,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을 제공하여 주방의 모던함을 강조합니다. BLDC 모터와 유해 물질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이중 차음재로 저소음을 구현했습니다. 표준 코스보다 3dB 더 조용한 야간 저소음 코스로 한밤중에도 조용하게 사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에너지 효율성은 AI 맞춤 코스 AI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 환경에 맞춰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합니다. 월 30회 사용 시 약 20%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에너지 관리와 연동하여 앱의 AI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에너지 소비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누진 단계에 따른 에너지 관리를 지원하며 스마트 미터기와 함께 사용할 경우 더 효과적입니다. 환경 친화적인 식기세척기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역대급 할인을 하는 BESPOKE 식기세척기를 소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BESPOKE 식기세척기를 16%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똑똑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